여러분 홀로 인생길을 걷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 옆에서 우리 함께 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내주하십니다. 오늘도 그런 동행, 함께 걸어가는 길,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길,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 이런 말이 있죠. 예, 때로 주변을 돌아보며 나보다 조금이라도 앞서 나가 있는 지체를 볼 때 우리는 금방이라도 쫓아가야 할 것 같은 그런 조급한 마음이 듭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은 출발선도 다르고 속도도 다 다릅니다. 때문에 단체로 경주하는 레이스라는 생각보다는 개인전이라는 생각이 더 정확합니다. 남을 쫓아가다 내 속도, 내 페이스를 잃으면 주저앉게 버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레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신앙의 레이스에는 우리와 함께 뛰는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바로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그 육상 경기에는 선수만큼 중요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페이스 메이커예요. 이 페이스 메이커는 장거리 경주에서 자신의 능력보다 빠른 페이스로 다른 선수를 유도하거나 앞질러가는 그런 그 선수를 말하는데요. 이들의 가장 큰 역할은 이 진짜 선수에게 일정한 페이스를 맞춰줘서 사기를 진작시키고 좋은 기록을 만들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레이스의 페이스메이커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자신만의 인생 레이스에서 달리게 하셨어요. 정해 주신 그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페이스메이커가 되어 주십니다. 근데 만약 이것을 무시하고 자신의 체력적인 한계를 파악하지 못한 채 오버페이스를 하게 되면 중간에 주저앉게 되고 말 것이에요. 끝까지 경기를 잘 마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조율해 주시는 속도를 잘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런 점에서 여호사밧은 하나님과 함께 발을 맞추어서 자신만의 레이스를 아주 훌륭하게 소화해낸 사람이죠. 이 여호사밧의 명령 아래 유다 백성이 여호와의 율법을 배우고 그 안에 기록한 대로 행하기 시작하자 놀랍게도 주변의 나라들이 두려워하면서 유다와의 싸움을 피하기 시작해요.
더군다나 유다의 정치적인 군사적인 위상이 크게 높아진 이후에 공격은커녕 서로 앞다투어서 유다에게 조공을 바치기 시작한 것입니다. 하나가 된 이스라엘도 아니고 분열된 나라 남유다에 이렇게까지 강성해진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의 마음을 기뻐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내적으로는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침으로 충분히 내실을 다지고 외적으로는 정치적 군사적으로 부강한 나라가 되었어요. 하지만 여호사밧은 아직 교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주어진 복을 어느 하나도 허투루 받지 않고 정말 소중하게 여겨서 다시 하나님과 유다 백성들에게 돌려주고자 했던 것이에요. 더 공고하게 국토 방위 전략을 세우고 유다 땅 여러 곳에 요새를 건설하죠. 만일 어떤 상황에 발생할 때 이걸 대비하기 위해서 식량 저장고도 만들었습니다. 어떤 왕들은 자신의 권력을 과시하기 위해서 국방을 굳건히 하려다가 하나님께 혼이 나기도 했는데 여호사밧은 오히려 복을 받습니다. 이런 복을 받아도 그의 마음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페이스에 맞게 뛰고 걸으면서 발맞추어 하나님을 따라간 사람이니까요. 여러분의 신앙의 레이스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은 지금 어디쯤 계시나요? 혹 그분의 음성을 무시하고 나의 욕심, 나의 생각대로 막 달려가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조금 천천히 가도 괜찮습니다. 우리를 너무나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조절해 주실 테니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의 이 레이스 안으로 뛰어 들어오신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하세요. 그리고 그분께 겸손히 따라가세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속도에 발맞추어서 달리다 보면 우리는 어느새 주님 손잡고 결승 지점에 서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오늘도 바라보고 주님과 함께 인생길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님과 함께 우리의 인생길 걸어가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속도에 맞게 그렇게 주님과 함께 인생길을 걸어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조급해하지 않고 우리의 능력보다 더 욕심을 내려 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믿음의 마음으로 그렇게 인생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